안녕하세요. 정직한 딜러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뉴 쏘렌토 차량이에요. 2500cc LX 등급의 최고급형입니다. 2007년도에 등록이 되었고요. 현재 18만 5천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. 지금 연식도 2007년식이고 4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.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차량의 장점은 차가 굉장히 크다는 거고요. 또 이렇게 뒷자리에 이렇게 7인이 타실 수도 있고요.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상태 굉장히 좋죠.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뒷타이어 한 30% 정도 남아 있고요. 앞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30, 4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신차만큼 이렇게 깨끗한 상태는 아니고요. 연식 대비 봤을 때 아주 양호하고요. 딱 타셔서 보시면은 버튼이 굉장히 많죠. 굉장히 오래되고 그런 차 같지 않아요. 키로수 18만 5,448km를 주행했고요. 이 정도 연식의 키로수가 되면 사실 핸들이 정말 무지하게 떨고 보통 엔진 매매, 미션 매매 갈아야 하는 상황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거의 떨림 없어요. 상태 너무 좋고요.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단지 아쉬운 점은 이렇게 매립형이 아니고 거치형이지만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또 블랙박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수납 공간이나 이렇게 크기나 딱 디자인이 너무나 좋습니다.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슬라이드로 먼저 열어본 다음에 틸트를 해보겠어요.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너무나 스무스하게 잘 되죠? 이렇게 틸트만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선글라스 케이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다 버튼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이 당시 때 굉장히 고급 차량이었어요. 현재도 사실 쏘렌토 차량은 스포티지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기나 옵션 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납니다. 이렇게 핸들 리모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또 조금은 이렇게 탱크 같은 이미지예요. 이렇게 좀 각도 져 있고 차량이. 하지만 이 차량 금액대도 너무나 저렴합니다.
네. 뒷자리도 상태 좋죠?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300만원에 판매될 예정이고요. 지금 상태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셔서 타시고 나중에 조기 폐차 등급이 될 때 그때 폐차를 하셔도 되시고요. 또 폐차 금액도 상당히 많이 지금 물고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저렴하고 큰 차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엔진 미션 상태 너무 좋고요. 또 교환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. 이쪽 뒷문 교환이 되어 있고요. 이 아래쪽을 이제 사이드 실 패널이라고 해요. 이쪽 교환이 되어 있고 이쪽 B pillar 쪽 이렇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냥 쏘렌토 아니고 뉴 쏘렌토 차량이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